사사기 이 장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사사기 이 장은 다른 세대의 출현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곧 그들의 가시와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본문은 왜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죄를 범하게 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절 후반부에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그렇게 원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어기지 않으셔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그 조상에게 맹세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에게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이 절에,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이방 족속과 언약을 맺고 우상의 제단에 제사를 했습니다. 사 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이스라엘을 책망하셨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이 남겨둔 이방인들이 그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이방신들은 그들의 신앙을 타락시키는 올무가 될 것이라고 삼 절에 예고하셨습니다. 이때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울, 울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받고 좀 편해졌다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면 죄를 짓게 되고 죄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칠 절과 팔 절에 이스라엘은 여호수아 생전이나 사후에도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것을 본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람들이 죽은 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십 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십일 절과 십이 절에 하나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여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습니다. 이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벌하셔서 적의 손에 넘겨서 괴로움에 빠지게 했습니다. 죄는 하나님을 진노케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벌하시는 이유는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죄에 빠지면 안 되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벌을 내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버린 자들에게는 결국 패배와 괴로움뿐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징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녀 세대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야 고통 속에 살지 않습니다. 셋째, 죄의 악순환을 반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길을 뿌리치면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십칠 절을 보십시오. 십칠 절 말씀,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에도 순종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인 사사들을 보내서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사사들의 말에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따라가서 우상을 숭배합니다. 사사기는 반복되는 이런 어두운 역사의 악순환을 보여줍니다.
이런 죄악을 저지른 자들에게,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게 십팔 절에 하나님의 진노로 대적에게 괴로움을 더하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워서 구원해 내십니다. 이게 악순환이 반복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편안해지면 또 하나님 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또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벌하시면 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구원해 내시고, 이런 것이 사사기 약 삼백에서 삼백오십 년 동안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좋은 것이 선순환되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이 악순환이 반복이 되고 있더라고 하는 거죠. 그것도 삼백여 년 이상이 그런 악한 것의 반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을 때마다 완전히 버려버리지는 않으십니다. 대적의 손에서 건지시기 위해 사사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사사들을 세우셨을 때 그 사사와 함께 하셔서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종 사사들이 죽은 후에는 그들의 조상보다 더 타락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않았다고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데 돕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는 괴로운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 이유를 이십이 절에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대적들을 하나님이 쫓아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죄에 빠질 때마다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연단하시고 그들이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불순종하는지 그것을 시험해 보기 위해서 대적들을 남겨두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보다 강하게 만드시고 선한 뜻을 위해서 때로는 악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현재 괴로움이 나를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있는 괴로움, 아픔, 힘든 것은 나를 저주받은 인생으로 세워놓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남겨두신 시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시험들이 있을 때마다 잘 통과해서 하나님 사랑이 더 깊어지고 믿음이 더 견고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떠나고 죄를 범하여 더 악한 길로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살만하고 조금 편해졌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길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가르쳐서 그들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결국은 괴로움과 또한 패배와 아픔과 상처와 고통뿐입니다. 우리 자녀 세대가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을 잘 배우고 그 하나님을 깊이 있게 섬겨서 고통의 삶을 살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죄악의 악순환을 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걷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조상들의 패역한 길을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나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다 쫓아내지 않은 이유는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시험하기 위해서 남겨두었다고 그랬습니다. 때로 우리 앞에 괴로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이 시험을 잘 통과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괴로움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더 붙잡게 하시고 믿음으로 견고히 설 수 있는 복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